네, 깔때기 타임 돌아왔습니다.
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이렇게 합니다, 저희가. 네.
<laughs> 예, 늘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고 계신 마루 일팔공, 예, 정남희 이사님, 어, 이혁기 팀장님, 이상민 매니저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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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해주신 아산나눔재단. 결국, 네. 이사님, 네. 이혁기 팀장님, 이상 매니저. 아, 이상 매니저님 요즘 출석을 자주 하고 계세요. 늘 와서 보고 계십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요, 거의 매일 오셨어요. 이거 달아주시고 맨날, 예, 늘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또 하나의 그 우리 그 후원의 축인, 예, 예, 한국 성장사다리 펀드, 예, 거기에 우리 갑자기 어, 서종구 본부장님, 노혜석 팀장님, 예, 그리고 박상영 주임님 오늘, 오늘 또 안 나오셨네요.
그리고 또 하나, 네. 네, 축인데 한국성장금융 성 펀드, 네. 서국장, 네. 노혜석 팀장님, 네. 박상영 주임님 이 네, 오늘은 결석하셨네요. 네.
요즘 자주 안 나오세요.
그러게요. 일이 일이 바쁘신가 보네요.
<laughs> 예, 이 두 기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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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드립니다.
예, 그 두 기관의 후원 덕분에 저희가 아주 좋은 환경에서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편하게 저희가 촬영을 늘 해서 네. 네.
자, 이, 저 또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어, 저 네.
예, 자, 우선 첫 번째는 이건 뭐 소셜 어떤 사회적, 예, 그런 임팩트가 충분히 있는, 어, 이런 기업이고 충분히 임팩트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거는 뭐 측정해 보시거나 뭐
네. 네.
네네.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창업을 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구상하고 가설을 구상을 하죠.
네.
거기에만 이제 제품을 이제 디자인을 해갈 때 이게 이제 소셜 임팩트가 있을 거다 이런 용어 자체를 사실은 잘 몰랐어요. 그냥 이제 이, 그냥 답답했어요.
아.
누군가는 쓰레기 <laughs> 문제가 문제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됐었는데, 일을 이제 이렇게 해나가면서 실제로 제품이 나오고 제품이 이제 이렇게 설치가 되면서 뭐, 뭔가 데이터가 조금씩 쌓이니까 이제 저희에게도 이제 그 이야기가 귀에 걸리는 거죠.
해결돼야 되는데. 음.
소셜 임팩트가 있는 것 같다. 그런데 그게 이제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저희가 요구를 사실은 듣기 시작했고요.
네.
저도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궁금한 거죠.
음.
그러니까 좋은 제품, 원가가 더 낮아서 더 저렴한 가격에 뭔가에 차별화된 제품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면 그게 어떻게 측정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임팩트 스퀘어의 도현명 대표를 이제 소개받는 기회가 있었고요. 그 이제 도현명 대표를 이제 미팅을 했더니 도현명 대표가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 관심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정말 소셜 임팩트가 있을 것 같고 이걸 분석을 해보고 싶다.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유엔에서 주는 에스디지 그 포뮬러를 이용을 해서 환경 부분에서도 쓰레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이제 어떤 세금의 절감 효과, 그리고 그로 인한 이제 사회적 효과를 이제 측정을 하기 시작했고요.
음.
어, 저희가 놓는 네프론 한 대당 그게 이제 몇백만 원에 또는 이제 그 이상의 이제 가치가 있는 걸로 최종 평가된 보고서가 최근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음.
예.
공식적으로 예, 저희가 세상에 이제 내놓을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가 생긴 거죠.
음.
음. 예. 자, 그 소셜 임팩트 이 사업을 뭐 비투비일 수도 있고 비투지일 수도 있는데요.
네.
아마 지금 현재 이 그 지금 우리, 우리 거를 쓰고 있는 데가 꽤 있죠. 조금 뭐 밝혀주시겠어요? 뭐 굉장히 어떻게 보면 훌륭하신 그 지역, 지자체들인데.
네.
아까 뭐 구미시 얘기하셨고 기업 중에도 한두 개 있다고는 말씀하셨죠.
네네. 네, 좀 밝혀주시죠.
네.
저희 밝힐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했습니다. 네.
예.
네, 네, 지자체 중에는 이제 구미시랑 그 구미시 근처에 이제 의성군이 처음에 적극적이었고요.
음.
함께 하고 있고, 서울에서는 이제 그 동대문구, 그리고 이제 은평구, 그다음 이제 광진구가 이제 적극적으로 저희 걸
음.
어.
도입을 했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충남 쪽에 당진시, 그다음에 뭐 과천시
음.
네.
경기도, 그다음에 의왕시도, 그다음에 제주도의 뭐 서귀포시도 이제 저희 걸 도입을 했고요.
네. 오, 많이. 음.
기업들은 이제 서귀포시나 제주시랑 이제 협업해서 사단법인 제주 올레랑 함께 이제 제주도 올레길에도 저희들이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음. 그러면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저는 너무 좋은 사업인데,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건 사회적 기업의 성격도 많이 있어서 이렇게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어쨌거나 기업인이 수익적 관점이나 이 비즈니스를 계속 만들어가는 관점에서 볼 때, 예를 들면 결국은 이게 그 뭐 정부나 지자체와 함께 해야 되는 사업으로 생각하시는 건지, 아니면 기업용으로 보시는 건지, 아니면 아까 아파트 같은 경우 잘 된다고 했지만 완전히 그렇게 정말 일반 유저들에게까지 접근하시는 걸로 보시는 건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수익은 뭐 정말 아까 제품, 이 수퍼빈 제품을 파는 수익인 건지, 아니면 그 재활용을 하는 거에서의 부가가치를 정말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건지, 그런 걸 그래 정리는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가설은 가지고 있죠. 가설은.
네네, 가설, 예, 가설, 가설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이제 궁, 그러니까 초기에 지금은 제품 팔아서 제조 이익 내야 되고요.
네, 네, 아, 제조, 네,
이제 서비스하면서 이제 서비스 이익을 내는 거는 기본적으로 가져가고요. 어, 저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어, 개인들이 자기가 쓰고 버리는 이 제품들, 쓰레기를, 어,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을 저희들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폐기물이 거래가 돼서 이게 교환 가치를 갖게 되면, 아까 말씀 제가 처음에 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은 제품을 선택할 때 그런 influence를 받아서 제품을 선택하게 돼 있고요.
그렇죠. 그럼요. 맞습니다.
자기가 쓰고 버리는 게 이제 폐기물이 거래되는, 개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폐기물 시장이 열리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는 시장을 형성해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완성하는 게 제 목표고요.
음.
그 비즈니스 모델, 그 개인들이 자기가 버릴 수 있고 재활용돼서 재화적 가치가 있는 것들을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가는 그 value chain, 새로 디자인되는 value chain 내에 어느 부분이 이제 수익존이 생길지는 몇 개 가설이 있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저만 알고 있는 걸로 일단 들어가고요.
아, 현재는. 그럼 현재는 어쨌거나 이제 제품을 제조하는 거에서의 일부 수익 부분이 날 수 있는.
네, 현재는 그렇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스텝은 아까 이제 질문해 주신 거랑 영, 소셜 임팩트에서 연계가 되는 건데, 그 소셜 임팩트 분석한 그 도현명 대표 보고서에 보면 끝에 지금 네프론 판매만으로는 이제 소셜 임팩트가 성장하는 한계가 있고, 이렇게 모아진 것들이 이제 후단에서 어떻게 자원화가 돼서 루프가 완성되느냐에 이제 그게 폭발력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기재가 되어 있고요.
그렇죠. 음.
저희는 그래서 그렇게 모아진 것들을 직접 자원화할 수 있는 후방에 이제 다음 프로세스도 저희 수퍼빈의 이제 확장된 비즈니스 모델로 고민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말씀하시니까 저는 또 두 가지가 궁금한데요. 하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천 개는 좀 적은 것 같거든요. 이 삼천 개를 더 많이 처리할 수 있는, 그게 아까 사이즈가 너무 커지는 건 문제겠지만, 네네.
네, 뭐 스테이션형이 될 수도 있고, 네, 있죠. 네.
그래서 그 사이즈를 유지하면서도 뭐 처리량을 더 늘릴 수 있다거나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조금 더 효율화할 수 있는 부분이 기계적으로 있는지와, 그다음 또 하나는 단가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대당 이제 뭐 이천만 원 이렇게 호가면 굉장히 비싼 것 같아서, 예를 들면 판매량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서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쓰게 됐다라고 하면 단가는 어느 정도까지 뭐 내려갈 수 있다고 보는지, 이 두 가지가 또 궁금합니다.
보통 비즈니스 한 사람은 단가를 잘 낮추지 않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근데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유럽은 그, 그 음료병이나 캔페트의 보증금 제도가 발달되어 있는 독일이나 이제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어, 네. 네. 네.
그런 나라들에게 그 보증금을 환급해주기 위해서 그 용기를 인식하는 기계를 만든 톰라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설립돼서 지금 노르웨이 상장사이기도 하고요.
네.
그 회사가 만드는 그 선별하는 걸 인식하는 기계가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만 원이 넘어요.
기기. 네. 어, 원래 고가군요. 그럼 기본적으로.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양산형에 들어가면 보급을 많이 하기 위해서 가격을 이제 좀 조정할 수는 있겠지만, 어, 기업, 네, 뭐.
네. 많이 낮추긴 쉽지 않다. 네네.
예, 아무튼 예, 예.
이익을 여기로 돌리려고 하는.
어, 대표님께서 이 고수세요.
<laughs> 네.
이게 보통 우리 스타트업 대표들이 나오시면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예.
네네네. 야, 예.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시는데 되게 중요한 얘기들은 뒤를 흐려, 흐려주시네요. 이렇게 싹 이렇게.
<laughs> 예.
그리고 아까 그 처리 건수, 건수는 늘릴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자, 자,
네, 그거는 이제 하드웨어적인 거는 기술적으로는 어, 인식에서 선별을 제외하고 나면은 상대적으로 쉬운 기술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네네.
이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제품을 보급하면서 이제 느꼈던 게 뭐냐면, 어, 표피상, 이 표면적에요, 빈 땅이 한 뼘도 없어요.
그러니까 vending형의 쓰레기통을 넣으려고 해도 그만큼의 다 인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 공간에 대해서.
그게, 예, 그게 도로 점용 허가를 받던 공원 녹지 훼손 인허가를 받던 어디에 놔도 그걸 다 받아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어, 네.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용량을 더 많이 늘리기 위해서 키운다고 이제 해결될 건 아닌 것 같고,
해결될 만한 일은 아니다.
전기도 끌어와야 되고
네.
네, 통신도 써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통신도 끌어와야, 끌어와야 되고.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아까 이제 톰라라는 회사를 말씀하셨어요.
네,
전 세계적으로 이게 뭐 이런 회사가 많을 것 같진 않은데 경, 대체 뭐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고, 아, 우리나라도 혹시
경쟁사 혹은 뭐, 예, 어떤 상황? 네.
없어요.
예, 전 세계에 어떤 회사들이 있고 어떤 경쟁사들을 갖고 있나요?
그러니까 톰라가 전 세계적으로 이런 시장에, 그러니까 그 회사가 지금 연매출 한 일조 정도 하고 있고요.
마켓 캡은 얼마나 되는 회사인가요? 그 회사는? 예.
와, 그네요.
어, reverse vending machine이라고 부르거든요. vending machine인데 용기나 이런 것들을 리버스 받는다고 해서
네, 네, 네.
음, reverse vending machine.
카테고리명을 reverse vending machine이라는 카테고리명을 처음 만든 게 이제 톰라라는 회사고요.
음, 음,
음.
지금 조사를 저희가 해본 바에 의하면 글로벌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톰라가 독점을 하고 있고요.
음,
오, 네.
나머지는 이제 각 국가별로 이제 뭐 그 일본의 디지, 뭐 이제 독일, 그러니까 영국 같은 데는 그냥 이름이 이제 알브이엠이에요.
네.
음.
알브이엠 회사도 있고 몇 개 이제 로컬에 그 기반을 둔 업체들이 머신, 네, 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 대부분 어, 좋은 프리미엄 제품은 이제 톰라가 마켓을
알브이엠을 reverse vending machine. 거기 그냥 약자로 알브이엠. 예, 이런 분들. 예.
가지고 있는 상황.
총괄하고 있다고 보고, 나머지 이제 작은 로컬 내에서는 로컬 플레이어들이 여러 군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거기랑 우리랑 비교하면 우리가 조금 뭐 어떤, 어떤 기, 기술이나 품질이나 이런 걸 따지면 어, 어떻다고 판단해야 되는 건가요?
어, 저희께 더 우월하다고 보고요.
예.
어, 그 이유는
아, 대표님 말씀 이제 점점 신뢰가 좀 떨어져요.
예, 아니, 톰, 톰라가 일 조인데 그냥 바로 우월하다고 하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네, 네.
어, 이게 이제 apple to apple 비교를 하면 그, 그쪽에서도 캔페트의 보증금을 주기 위해서 인식하는 프로덕트가 제품이
예.
네.
있고, 저희도 이제 그걸 counterpart로 놓고 보면 인식 속도나 인식의 정확성은 저희가 더 높아요.
음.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저희는 보증금 대상이냐 아니냐만을 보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recyclable value가 있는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네.
데이터가 음. 그만큼 많은 거죠. 이제 그 친구들은 데이터의 형상을 인식해서 보증금을 환급해 줄 대상이냐 아니냐를 판독을 하기 때문에 그 용기가 훼손되거나 구겨지면 판독이 불가능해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대신 이제 불리한 건 뭐냐면 그 친구들은 이 제품 외에도 프로덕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다양화되어 있어요.
어.
음.
대용량뿐만 아니라 컴팩트형, 빌트인형 여러 가지가 있고요.
아. 어, 그런 이미 사업 구조화를 완전히 갖춘 거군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저희는 그냥 이제 one product만 있으니까 예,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비교할 대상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지금 나온 상황이니까. 알겠습니다.
저는 하여튼 뭐 쭉 말씀 듣다 보니까 너무 설명이랑 다 잘해주셔서 그리고 이제 대표님의 뭐 아주 연배가 어리신 치고는 아니신 것 같으니 백그라운드가 궁금한데요.
그런 건 안 물어보세요?
어떤 어떤 일을 아, 네.
지자체 들어가는데 힘들지 않았나요?
어, 그건 그 뒤를 모르니까 어떤 일을 해오셨는 분인지를 알아야 제가 예, 지자체에 관련된 것도 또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아, 어, 또 제가 깊은 뜻을 모르고 또, 또 쉬는 시간을 가질까봐 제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런 창업을 하시게 됐는지.
아, 제가 조금 말씀드리면 이 대표님 이 회사의 진짜 이 팀, 팀 구성은 거의 이력의 끝판왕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드림팀이 모이신 거의.
예, 그러니까 이, 아니 무슨 뭐 스펙을 쌓는다고 그래도 이렇게 쌓을 수 없는 분들만 있는데 조금 뭐 조금만 얘기를 해주시죠.
네, 아까 에이아이 멤버분들까지. 네. 네.
아까 기술은 카이스트의
네네.
네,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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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형 기술을 말씀해 주셨고, 네.
실험실 출신들이 나와서 만들었고, 예.
네네, 그 친구들이 갖고 있고, 이제 경영은 제가 전체적으로 총괄하고 있고요.
네.
같이 사업에 이제 도움을 가장 많이 주는 이제 제 전략 파트너는 이제 권중현 이사라고, 그 고등학교 때 <laughs> 같은 반 친구인데, 이제 베인앤컴퍼니랑 이제 올리버 와이만 거쳐서 그 지금 얼마 전까지 이제 씨제이 전략 담당 임원만 십 년을 한 이제 제
네. 아, 역시, 네. 음. 네.
와튼
어.
친구예요.
엠비에이,
아,
네, 네, 네.
켈로그 죄송합니다.
켈로그, 켈로그 엠비에이,
켈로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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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켈로그 엠비에이 출신이고요.
엠비에이를
어, 네, 네, 네.
네.
출신이고, 예. 또 대표님,
그리고 이제 브랜딩을 이제 하고 있는 친구들은 삼성전자 브랜딩 팀원 세 명이 이제 나와서 합류를 해서 제품만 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지향점 중에 저희 그 비전, 그러니까 미션이죠.
어, 네, 네, 네. 네, 네.
미션은, 어, 슬로건은 이거예요. 어, 재활용도 놀이다, 쓰레기도 돈이다.
음.
그러니까 쓰레기나 재활용에 대한 사람의 인식을 바꿔서 행동을 바꾸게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바꿔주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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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게 제품만으로 가는 데는 한계가 있고, 제품의 완성도나 새로운 이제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거를 이제 보완해 줄 수 있는 문화적인 컨텐츠들이 좀 따라와 줘야 되고요.
그렇죠. 음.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스타트업답지 않게 저글링을 이제 함께 해가는 이제
네. 네. 음.
예.
브랜딩 팀이 있고요.
대표님은 어떤 이력을 가지고 계세요? 예.
저는 사실 이제 창업하기 전까지는 아, 매출 한 오천억 정도 규모의 이제 철강회사 씨이오를 한 오 년 정도 했고요.
예.
어, 네, 네, 네.
서른여덟 살, 만 서른여덟 살부터 이제 마흔세 살까지 제가 아, 오 년 정도 씨이오를 했는데, 네, 그 다음에 창업을 하게 됐고, 그때 이제 사실은 어, 그 철강회사가 이제 어느 지주회사의 계열사였는데, 그 지주회사의 부사장으로 먼저 들어갔었어요.
네. 아, 하시고, 네. 네. 어.
예.
근데 그 회사가 이제 지주회사 밑에 철강회사 말고도 계열사가 이제 아이티 회사도 있고 물류회사도 있고 금융사도 있고 이런데, 어, 요 전체 그룹 매출의 한 칠십 퍼센트를 이제 철강이 내고 나머지 이제 삼십 퍼센트 매출을 다른 계열사들이 내고 있었는데, 철강 부분이 그때 철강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많이 힘들어졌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약간 구조조정, 그러니까 사업에 제한, 사업 리모델링 및 이제 좀 이렇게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어서 이제 철강회사 씨이오로 가면서 이제 지주회사 씨이오를 겸직하게 됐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다른 계열사들은 그 계열사 이제 씨이오들이랑 일을 함께 하고, 철강회사 이제 제가 직접 이제 경영을 하면서 회사를 바꾸는 걸 한 오 년 정도 했고요.
아, 맡아서 하시고. 저는 말씀, 대표님 말씀 더 듣고 보니 그 일반 창업하시는 분들과는 창업의 동기도 좀 다를 것 같은데요. 그 이미 되게 좋은 길 혹은 그 다음에 다양한 경험과 업력이 있으셔서 굳이 창업을 안 하셔도 어, 사회적 활동이나 이런 거를 충분히 하실 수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뭐 한 삼 년 전쯤일 것 같은데 창업을 뭐 결심하게 된 계기나 지금 이런 걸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혹시 실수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괜히 하신 거나
아, 그,
네, 네, 네.
후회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예.
아, 딱 그, 그거는 이렇게 힘든 줄 알았으면 <laughs> 어, 그거는 솔직하게 저도
<laughs>
아, 아,
얘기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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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아주 좀, 예, 좋은 말씀입니다.
그렇죠. 아, 네. 확 와닿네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네.
저는 제가 진짜 잘할 줄 알았는데 하면서 정말 진짜 힘들었고요.
아, 네.
그건 또 좀, 좀 이따 말씀드려요.
네.
그 창업을 하게 된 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거길 이제 그만두고 나와서 이제 씨이오를 한 오 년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이들이 인수하는 회사의 이제 씨이오로는 좋은 후보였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거 딱 맞으셨을 것 같아서 저도.
그래서
예.
에이디티 캡스 인수할 때도 칼라일 미국 본사 가서 이제 부회장님이랑 인터뷰도 했고, 뭐 잡코리아 대표나 뭐, 뭐 엘칸토 대표 이런 후보로도 이제 계속 언급이 됐었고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오퍼는 계속 받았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인데 이제 월급을 받는 사장이죠.
그렇죠. 예.
근데 어, 무언가에 대한 이제 그 주, 이렇게 제, 그러니까 그걸 딱 느꼈던 게 이제 그 칼라일이랑 인터뷰를 할 때, 어, 어떻게 오 년 동안 그 제가 저 회사의 수익을 두 배를 올려놨었거든요. 그러니까 레코드를 세우고 나왔어요.
오, 네네.
철강회사에서.
네네네.
어떻게 그게 가능했니? 라고 이제 물어봤을 때 제가 운영하던 방식을 설명을 했는데 피이들은 그게 이해가 잘 안 된대요.
음.
그러니까 피이들이 회사를 value up하는 방식과 조, 예, 사람과 조직을 바꿔가면서 하는 게 이제 너무 다른 거죠.
하는 방식과 대표님이 하신 방식이
그러니까 이거를 납득시키는 게 되게 힘들구나라는 거를 제가 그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좀 느꼈어요.
음. 음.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인터뷰 기회가 여러 번 와도 아, 과연 이제 그 세상을 보고 value up을 하고자 하는 그 포뮬러가 서로 다른데 그들이랑 그렇게 일을 하는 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이제 생각하게
그 핏이 맞을까? 예, 예, 예. 음.
음,
됐고, 그렇다면 내가 이제 한번 직접
아.
본인의 방식으로.
예, accelerating을 해서 직접 키워보자 그러고 사실은 accelerating 회사를 먼저 세우고 싶었어요.
아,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accelerating 회사를 세우겠다고 생각하고 퇴직금 모은 걸로 이제 가족한테 합의를 받고 이 돈은 내가 다 날려도 뭐라고 하지만,
네. 아, 가족 합의가 필요하군요. 역시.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자, 봐놨던 후배들을 좀 만나서 소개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한 스타트업 씨이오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어, 당신이 그러니까 되게 공손하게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서른여덟 살에 뭐 그런 회사 씨이오 한 것도 훌륭하고 이제 하버드 나온 것도 대단한데 당신은 창업해 본 적이 없지 않냐, 이렇게 이제 멘트를 날렸고요.
네, 네, 네.
자기네들은 창업해서 성공한 사람한테 투자를 받고 싶다.
네.
그래서 제가 아, 스타트업 하는 친구들이랑 어울림을 가지려면 어, 한번 해봐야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네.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거기서 실수를 하신 거군요. 네, 네, 네.
근데 아, 실수는 이제 더 나가서 그래서 그러면 내가 본때를 보여주리라.
아, 그래요? 네. 네, 아, 네.
그러면 게임이나 앱 이런 거 안 하고 진짜 하드코어를 내가 하나 손대보겠다.
네. 하드웨어로. 아, 그렇죠. 이전에도 철강회사 씨이오를 하셨기 때문에, 네.
예, 그럼 뭐가 있냐 이렇게 봤더니 뭐 막 이제 한 얘기들이 나오죠.
네. 네.
뭐, 뭐 무슨 사업 분야가 힘들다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환경 분야는 보조금 없이 성공한 회사를 본 적이 없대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
어, 음.
그럼 내가 환경 한번 해볼게.
아, 정말 말도 안 돼.
음.
저, 저, 저는 그때
아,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빨려드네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때만 해도 진짜 제가 되게 쉽게 잘할 줄
네.
아,
알았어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삼 년 동안 예, 마, 많이 배웠죠.
하시면서,
예.
예.
아, 네, 네, 네.
저는 그 친구를 지금 다시 계속 만나거든요.
예.
그 친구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요.
어,
이제서야 이제 그대가 나한테 했던 얘기의 의미를 이제는 좀 깨달는다고.
예.
예.
어, 네, 네.
아, 이게 창업을 생각하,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어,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은 딱 떼서 정말 어디에, 예, 공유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왜냐하면 실제 이 경험이나 이런 걸 가지고 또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사실. 예. 어디야? <laughs> 예.
그러니까 아주 젊은 층의 창업이 있는가 반면에 아이티 기업이나 대기업을 다니고 나서 이제 그런 방식을 가지고 창업하시려는 분들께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결이 있다라는 말씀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서 되게, 아, 그, 그래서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아, 네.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그러시죠. 네. 네.
네.